할렐루야. 온 식구 모두 다 믿음으로 하나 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6절로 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답은 믿음으로 살면 어떻게 되느냐. 믿음으로 살면 어떻게 되는가? 먼저 했더랬죠. 첫 번째, 선한 일을 사모하게 된다. 그러니까 세상 일, 육적인 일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고 선한 일, 영적인 하나님의 일을 사모하게 된다 그랬고요. 두 번째는요, 믿음으로 집을 잘 다스리게 된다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사니까 믿음으로 집을 잘 다스리게 된다. 자, 그럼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믿음으로 살면 바로 주체가 내가 아니고 성령께서 주체가 되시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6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아멘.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아멘. 바로 교회 직분을 갖는데 감독이 되는 것도 새로 입교한 자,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안 된 자, 아직도 영적 철이 덜 든 자를 감독으로 세우지 말라 그런 얘기죠. 왜냐, 그거 같으면은 교만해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아멘. 그러니까 믿음에 비해서 직분이 높을 것 같으면은 사람이 교만해지잖아요. 그래서 마귀가 정죄, 죄를 짓게 하는데 그냥 빠지기 쉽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요? 아직도 영적 철이 덜 들어가지고 사단이 시키는 대로 빠지게 되는 것이죠. 세상도 그렇잖아요. 아직도 나이가 어린 사람 너무 과분한 직분을 갖다 줄 것 같으면은 사람이 교만해지고 잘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 특히나 뭡니까? 이와 같은 영적 직분은요, 사단이 항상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 입교한 자를 그런 직분을 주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잠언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달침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교만은 사단의 속성이죠.
겸손은 하나님의 속성이고요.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물이 결국은 패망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거만한 마음도 마찬가지죠. 사단의 속성이죠. 그래서 거만한 마음 결국은 넘어진다. 그러면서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하나님을 믿는 자지요. 그래서 믿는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 해가지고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자와 함께 해가지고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도 낫다. 그래서 육적으로 돈 버는 거, 그거는 육적인 것은 그림자이기 때문에 잠깐이죠. 그런데 영적인 것은 영원하기 때문에요. 겸손한 자, 하나님의 함께하는 자, 믿는 자와 함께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는 것, 겸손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세상 탈출을 갖다가 많이 얻는 것보다도 더 낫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새로 입게 한 자, 직분을 높은 걸 줄 것 같으면 오히려 해가 되는 것이죠. 또 에베소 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아멘. 우리 씨름, 우리가 싸우는 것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아멘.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육적인 싸움이 아니다. 그럼 뭐냐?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사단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함이라. 영적 싸움이다 그런 얘기죠. 바로 우리는 이제는 육적 싸움 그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이겨봤자 그거는 헛된 것들이죠. 우리가 이기려 할 것 같으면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은 바로 뭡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써 성령께서 우리를 도구 삼아 해주셔야만이 영적 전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항상 우리는 믿음 안에 바로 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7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또 뭡니까? 이와 같이 직분 가진 자들은요, 외인에게서도 믿지 않는 자들이죠. 불신자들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 할지니. 아멘. 그러니까 불신자들 보기에도 아, 사람, 믿는 사람 뭔가 다르구나, 이렇게 인정받는 사람이라 할지니 비방과 마귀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인간으로 볼 때 이건 아니다 할 것 같으면 오히려 비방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마귀 올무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 입게 한 자를 그런 직분을 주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믿음으로 살 것 같으면은 정말 믿음 안에 바로 섰다 할 것 같으면 불신자 앞에도 인정받는 그런 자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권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선한 행동을 함으로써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아멘. 악행한다고 예수님 믿는 사람 복음을 전할 것 같으면 그냥 괜히 자기들과 다르니까 못됐다, 악한 일을 한다라고 그러는 것이지요. 그래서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아니면 지옥 갑니다. 할 것 같으면 기분 나빠하면서요. 괜히 싫어하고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것이지요. 그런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그다음 뭡니까? 행위가 믿음 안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을 것 같으면은 그럼 선한 행위를 보여주는 것이죠. 보고 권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럼 이와 같이 선한 행동을 하는 걸 볼 것 같으면은 그때는 봐라, 예수는 저렇게 하는 것이다 하면서 권하시는 날, 네. 하나님께 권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로 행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증인같이 세울 수가 있는 것이지요. 또 뭡니까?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바로 이렇게 해서 행위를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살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느냐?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 그러니까 불신자에게도 인정받는 자가 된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 것 같으면은 선한 일을 사모하게 되고, 그리고 믿음으로 집을 잘 다스리게 되면서 그런 불신자들 앞에서도 인정받게 된다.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믿음으로 살아서 선한 일을 사모하고 믿음으로 하나 되는 가정이 되고 더불어 모든 사람 앞에 인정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